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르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특권과 같은 은혜가 무엇이냐 하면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 주의 말씀을 듣다 보면, 믿음의 삶을 살다 보면 가장 먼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렇게 크게 하나 딱 생기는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하면 누가 뭐라 그래도, 딴 사람들이 뭐라고 말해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 저 영원한 나라를 갈 수 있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라는 게 생깁니다. 그러면 그 확신으로 인하여 이 땅의 사람들이 에이, 시대가 언젠데 교회를 다녀, 기도를 해, 예수를 믿어, 그냥 내가 즐기고 만족하는 만큼 살아가면 되지라고 말할 때에 그 많은 사람들의 목소리 사이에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우리의 심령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믿는 믿음의 확신이 생기는 것이죠. 근데 그 확신으로 무엇을 할 수 있냐 하면 하나님께 우리의 힘겨움을 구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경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확신을 붙들고 살아갔던 사람들임을 봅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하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제 그 <clears throat> 느부갓네살 왕이 모든 사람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그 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라고 할 때에 그들이 고관에 있었으면서 불구하고 꿈쩍하지 않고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왕에 대해 왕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죠. 다시 너희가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 이 신상에게 무릎을 꿇어라. 그럴 때 왕이여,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할 말이 없나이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뜨거운 풀무불 속에 들어가게 할지라도 건져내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이 왕보다 훨씬 더 권세 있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살려주실 것을 그 가운데서 담대히 말합니다. 그리고 왕이 막 화가 나왔고 평소보다 훨씬 더 뜨겁게 일곱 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멸하라, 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멸하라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그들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 군사는 주 타 죽었고 그 안에서 그 느부갓네살 왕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외에 또 한 사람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풀무불 속에서 나온 그들은 살이 하나도 그리고 옷 하나 타지 않았던 경험들을 성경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성으로 야, 그게 가능해 라고 하는 일들을 믿음의 사람들이 담대하게 감당해내기 시작하는데 여호수아 같은 경우에는 여호수아 십 장에 보면 <clears throat> 기브온의 연합군들이 기브온을 보호하며 그, 그곳에 연합군들이 쳐들어올 때에 전쟁이 벌어지고 그 전쟁 가운데서 오늘 이 전쟁을 꼭 끝내야 되는데 라는 마음에 태양아 멈추고 달아 그 자리에 멈춰라 라고 명하며 그 태양과 달이 하나님 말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멈출 것임을 믿으며 소리질러 그 전쟁을 그날에 이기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아는 모세도 홍해바다 앞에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여러분 너희들에게 베푸신 놀라운 능력을 볼 것이다 라고 말하며 또한 홍해바다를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장면도 나오죠. 그러면 그들이 그 모든 일을 할 때 어떤 마음의 확신이 있었냐 하면 하나님 살아계시고 이곳에서 역사하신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도 그렇고 성경 안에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위기 앞에서 그리고 또한 믿음의 전쟁 앞에서 가장 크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과 능력에 확신하였던 사람들이라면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가장 크게 확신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니 그 말씀을 내가 듣겠다. 그래서 사무엘이 오늘 말씀 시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무엇이라고 고백하냐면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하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쫙 보면서 엘리 제사장이 나오고 사무엘이 나오는데 사무엘이 하나님에게 말씀을 듣고선도 고민한 게 있어요. 어떤 고민이냐 하면, 야, 이 이야기는 내가 전달하기가 너무 무겁다. 이 이야기는 내가 전달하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마음에 고민을 해요. 그래서 마음에 그가 고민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하며 그 밤에 이렇게 엘리, 엘리에게 그 얘기를 하기를 두려워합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라고 써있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 참 세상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말하기 두렵다 이럴 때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쉽게 예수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예수님 믿지 않으면 이 땅 가운데 삶이 그냥 끝나고 맙니다 라고 말하는 게 쉽지만 그 이야기를 아주 깊이 생각해보고 그 사람들에게 말하는 게 쉬운가라고 생각해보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듣는 이들이 받아들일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마치 그 이야기는 그들에게는 저주와 같이 들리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사무엘에게 엘리가 무엇을 말하냐 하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말하지 않으면 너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다 말하며 그대로 말할 것을 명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쭉 읽으며 다시금 생각한 게 무엇이냐 하면 엘리에게 우리가 읽었던 이 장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실 때 엘리가 아, 내가 돌이켜야겠다. 다시금 돌아가야겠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해야겠다 라고 하며 돌이켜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음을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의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 엘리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을 따라 자신의 삶을, 아들들의 모습을 변화시키거나 일깨우려고 하지 않았음을 오늘 말씀이 보여줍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 가운데 다시금 주어지는 은혜는, 엘리가 이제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겸허하게 받아들이거든요. 아, 우리 집안이 이제 망하겠구나라고 받아들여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것은 순종하고 변화될 것은 변화되는 믿음이라면, 오늘도 저에게도 그리고 이 자리에 앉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들을 때에 아멘으로 순종할 것을 순종하고 변화시킬 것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 말씀이 가장 귀하고 능력 있다고 믿는 게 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듣겠다라고 고백하는 건 그저 사무엘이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듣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렇죠. 그 부모님들이 자녀를 모아놓고 때로는 이런저런 얘기할 때 내 얘기 좀 잘 들어봐, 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말할 때 그냥 한번 들어, 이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봐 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살아가야 돼 라고 하듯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가라고 명하실 때, 하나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행하는 게 답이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정답으로 믿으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시냐 하면 하나님의 그 사람들이 행하는 말과 행동 가운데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의 능력도 그렇고, 오늘도 말씀을 읽으며 그래, 설교를 하는 사람의 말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의지하는 데서 나오고 그 말에 힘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지. 그래서 저도 설교를 하면서 이 설교에 힘이 있으려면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붙들어야 힘이 있는 거지, 제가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뭐 그러면 막 골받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 사무엘이 하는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더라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라고 기록하죠. 그렇다면 오늘도 이 십구 절의 말씀이 우리의 오늘 읽었던 주된 말씀이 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칠보제일교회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 하나님이 함께 하셔. 우리와 하나님이 함께 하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시잖아요. 약속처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마지막 그 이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제자들이 어느 곳 어느 자리에 가던 간에 가장 외로운 그 십자가와 또한 죽음의 자리에 설 때도 그들의 마음속에 어떤 확신이 있냐면 이곳에 주님 함께 하신다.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 내 인생 주님이 책임지신다. 이 죽음이 끝이 아니다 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다시금 구할 것은 하나님, 저는 능력 없고 제가 때로는 믿음이 약한 자에게 말하기도 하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말하기도 하고 기도하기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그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줄 믿습니다 라고 구하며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은혜 주셔서요, 그가 말하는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늘 함께 하심으로 역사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며 그래, 사무엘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면 사무엘의 기도도 하나님이 들어주셨겠지. 그래서 사무엘이 그 미스바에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회개운동을 하게 한 다음에 무엇을 말하냐 하면, 내가 이렇게 기도가 능력 있는 줄 알았더라면. 그래서 뭐 그전에도 사무엘은 기도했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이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러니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 응답하시고 함께 하시는데 내가 기도하지 않음이 어떻게 그냥 이렇게 기도하지 않는다고 할 수 있겠느냐. 내가 기도하면 응답하시는데 내가 게으르고 나태하여 기도함으로 주의 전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정답이겠지. 그러면서 사무엘이 내 평생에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이제 범치 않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미스바에서 해요. 근데 그렇게 말하면 사무엘 마음속에 무슨 확신이 있었냐면 그런 거죠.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는 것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제 노회를 갔다 왔는데 그 노회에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무슨 모임을 모일 때 당연히 모여야 되는 사람들, 당연직, 그래서 뭐, 뭐 무슨 모임을 할 때 뭐 누구누구는 당연히 뭐 어느 의장은 당연히 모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이렇게 돌아오면서 기도의 자리도 당연하고 내가 꼭 이, 이 자리가 내 자리다라고 딱 여겨지는 사람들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아주 큰 교회 가잖아요. 큰 교회 가면 막 사역자들도 뭐 이십 명, 막 삼십 명 이런 경우에는 사역자들끼리 그런 얘기를 해요. 아유, 아유, 새벽에 나와야 되는데 요즘 자꾸 못 일어나. 근데 왜냐하면 그냥 그 자리가 그냥 내가 안 나와도 때로는 티가 나고 안 나기 때문에 그러기도 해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제가 어, 요즘에 새벽에 못 일어나. 그래서 안 나오면 아, 오늘 목사님은 요즘에 잘 안 나오시네. 뭐 이럴, 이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또 하나 뭐가 필요하면 책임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내가 이 자리에 당연히 불림받은 사람이고 있어야 되는 사람이다. 사무엘에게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 하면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줘야 되는 사람이고 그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는 거라 내가 기도하지 않고 나태한 것은 죄다라고 고백했어요. 그렇다면 오늘도 정말 저희 교회 안에 많은 분들이 또한 중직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안수집사님도 계신데 그분들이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만큼은 당연하게 내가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그 자리가 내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리이기 때문에 라고 생각하며 나올 수 있는 은혜도 또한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에게 그리고 또한 우리 중직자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렇게 내가 마음먹지 않으면 이런 거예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기도해야 될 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인데 당연히 내가 해야 되니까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뭐냐 하면 내가 너의 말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해줄게 라고 하자 그의 마음속에 그게 기쁨만 있었던 게 아니라 또한 의무가 됐던 거죠. 아, 하나님이 나의 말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신다면 내가 구해야지. 그래서 오늘 어제도 밤에 이렇게 그 우리나라에 이렇게 막 여기저기 산불이 난 걸 보면서 내일 새벽에는 같이 가고 산불 난 곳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래야겠다. 그러면서 그래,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게 능력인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소방서들이 소방, 소방에 막 이렇게 많은 재정과 사람이 투입된다고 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한번 비를 내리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멈추는 것을. 그렇다면 오늘도 이 말씀을 읽으며 우리가 다시금 바라보는 건 엘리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귀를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더 적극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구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에게도 이 말씀을 읽으며 다시금 들어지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야, 그 말씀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어려움이 될까 상처가 될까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두려워도 하나님 말씀이 무거워도 그 말씀을 성도들에게 세상에게 전하는 것이 저에게 주신 의무라면 또 여러분들에게 주신 의무라면 하나님 말씀을 그, 그 사람들이 보기에 어려워할 것이라고 두려워하지 않고 전할 수 있는, 그래서 십오 절에 사무엘이 그 얘기를 듣고 아침까지 제가 보기에는 잠을 못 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십오 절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사무엘이 자다 일어나서가 아니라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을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의 셀라에게, 아, 그 엘리에게 말하지를 두려워하더니라고 써 있잖아요. 아, 이걸 어떻게 얘기하지? 이걸 어떻게 얘기하지? 하더라도 그가 해야 될 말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게 그렇죠. 야, 이거 하나님 믿지 않으면은 지옥 간다고, 그리고 또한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다시 신앙생활 해야 된다고, 이거 말하는 거 불편할 텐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해야 된다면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입술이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입술의 말들, 기도를 땅에 떨구시지 않고 하나도 땅에 떨어지는 것 없이 들어주심을 믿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 가운데 세워주시는 거예요. 교회가 그러면 일어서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건 우리는 교회야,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 이게 아니라 우리의 말에 그리고 우리의 모임에 힘이 생기고 그 힘으로 하나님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절에 읽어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우리 이십 절 말씀 끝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아멘. 그거죠. 사무엘이 하나님이 날 세우셨어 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가 순종하고 그가 말하는데 힘을 실어주시니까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이 세우신 분이구나 라고 알게 된 것처럼 우리 칠보제일교회의 예배 자리에, 그리고 또한 칠보제일교회 성도의 삶의 자리에, 그리고 말씀의 자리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야, 이곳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정말로 힘이 있구나 라고 하는 거룩한 영적인 힘이, 영적인 은혜가 우리 칠보제일교회 모든 성도들과 저에게 있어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야, 저곳이 하나님 세움받은 곳이야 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 땅에 떨어지지 않아서 역시 기도하면 응답이 있고 역시 기도하면 능력이 있구나 라고 하는 거룩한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